그리고 그 밤 우리는 더 이상 우리는 가족이라는 울타리로 엮여 있지 않았습니다. 누구의 허락도 누구의 시선도 닿지 않는 곳에서 외로움과 그리움이 만들어낸 불가항력 같은 감정에 휩쓸렸습니다.
오늘만 오늘만 이렇게 안아주세요. 마음이 따뜻해져요.
제발 울지 마라. 유정아, 너가 울 때마다 마음이 늘 아팠다.
떨리는 유정이의 어깨를 감싸 안았습니다. 몸이 불편한 건 전혀 문제되지 않았습니다. 그저 청춘으로 돌아가 버린 것만 같았습니다. 제가 아직 살아있다는 사실을 몇십 년 만에 깨우쳐 주었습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어디서도 들을 수 없는 감동적인 사연들을 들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은 사랑입니다. 저는 올해 68입니다. 아내를 떠나보낸 지는 오래되었고, 이제는 혼자 지내는 삶이 익숙해졌습니다. 저는 홀로 키운 아들 정수가 있습니다. 정수는 외국계 기업에 들어가더니 해외 발령을 받아 지금은 혼자 멀리 떨어져 지내고 있습니다. 집은 늘 썰렁하고 제 곁을 지켜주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 공허한 자리를 메워준 건 며느리였습니다. 32살의 참하고 고운 아이, 유정이입니다. 직업이 간호사인 만큼 아주 친절하고 마음이 따뜻했습니다. 말도 없고 무뚝뚝한 제 아들 대신 늘 집안을 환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명절마다 음식 준비도 도맡고 소소한 안부 전화를 챙겨주며 제가 외롭지 않게 웃음을 나눠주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제 건강이 문제였습니다. 갑작스러운 등 통증에 쓰러져 큰 수술을 받게 되었습니다. 다행히 수술은 끝났지만 회복은 쉽지 않았습니다. 퇴원 후에는 제대로 걷지도 못하고 휠체어에 몸을 의지해야 했습니다. 며칠은 누워만 지내야 했고 거동도 불편했습니다. 간병인을 불러보았지만 24시간 상주도 되지 않고 여러모로 불편했습니다. 식사도 제때 챙기기 어렵고 몸을 일으켜 세워주는 일도 소홀했습니다. 낯선 사람에게 몸을 맡기는 일은 생각보다 쉽지 않았습니다. 한 번씩 병문안을 온 며느리가 제 모습을 보고는 제 앞에 앉아 말했습니다.
아버님, 제가 모실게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다. 무슨 소리냐. 유정이 내 인생까지 막으면 안 되지. 너도 내 생활이 있잖니.
그러자 며느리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저 사실 정수 씨 따라 나가려고 휴지까지 써놓은 상태예요. 이제 생각이 바뀌었어요. 그 사람 따라가기보다 지금은 아버님 곁을 지키는 게 더 필요하다고 느꼈어요. 제가 들어와서 같이 살겠습니다.
그 말에 저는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습니다. 고마움과 미안함이 한꺼번에 밀려와 마음이 벅차올랐습니다. 아들을 따라 외국으로 떠나야 할 며느리가 제 곁을 지키겠다고 나서다니. 그날 이후 며느리는 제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아침이면 따뜻한 죽을 끓여내오고 약을 챙겨주었습니다. 제가 힘겹게 휠체어를 밀고 나가려 하면 그 작은 몸으로 힘껏 밀어주었습니다. 식탁에서 마주 앉아 밥을 먹는 일조차 제겐 오래된 행복처럼 느껴졌습니다.
아버님, 드시기 불편하시면 제가 먹여드릴까요?
아니다. 이런 건 내가 할 수 있다.
괜찮습니다. 조금만 도와드릴게요.
그 손길이 닿을 때마다 저는 제 삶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사실을 실감했습니다. 아내를 떠나보내고 잊고 살았던 따뜻함, 그 온기가 다시금 제 곁에 찾아온 듯 했습니다. 아침이면 부엌에서 나는 칼질 소리가 집안을 깨웠고 저녁이면 작은 웃음소리로 식탁이 채워졌습니다. 혼자만 있던 적막한 집에 다시 생기가 도는 듯 했습니다.
아버님, 죽만 드시지 마시고 오늘은 힘 좀 내시라고 전복으로 요리를 해봤어요.
고생했구나. 내가 차려주는 밥이라 그런지 입맛이 살아나는 것 같다.
그렇게 며느리와 마주 앉아 숟가락을 드는 순간마다 오래전 잃어버린 가정의 따뜻함이 되살아나는 기분이었습니다. 때로는 딸 같았습니다. 약을 챙겨주며
아버님, 이 시간 놓치시면 안 돼요.
하며 잔소리를 하는 모습이 꼭 제 딸이 있었다면 그랬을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순간에는 아내 같기도 했습니다. 저를 부축해 씻기고 옷을 갈아입히며 살뜰히 챙기는 손길에서 지난 세월 함께했던 아내의 그림자가 겹쳐졌습니다. 어느 날 며느리가 욕실에서 목욕을 마치고 나왔습니다. 젖은 머리칼에서 물방울이 또르르 떨어졌고 수건으로 머리를 말리며 웃는 얼굴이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순간 갑작스럽게 마음이 두근거렸습니다. 이상했습니다. 분명히 며느리인데 왜 이렇게 심장이 빠르게 뛰는지 저 자신도 알 수 없었습니다. 저는 외투를 입으려고 하고 있었고 그녀가 제 옆으로 다가와 옷을 챙겨주었습니다.
아버님, 앉으세요. 제가 편하게 갈아입혀드릴게요.
저는 괜히 시선을 돌리며 말했습니다.
아니다. 내가 혼자 해도 된다.
그러나 금세 두 손이 제 어깨에 닿았습니다. 가까이서 느껴지는 따뜻한 숨결과 온기. 막 샤워를 하고 나와 은은한 비누향이 났습니다. 그리고 옷자락 사이로 드러난 피부는 투명하고 깨끗했습니다. 그 순간 제 머릿속에 스쳐간 생각.
너무도 여리고 너무도 아름답구나. 참 부드럽고 고울 것 같다.
손을 잡아주던 며느리의 손은 섬섬옥수처럼 가늘고 부드러웠습니다. 그 손끝이 제 손등에 닿을 때마다 마치 세월이 거꾸로 흐르는 듯 심장이 뛰었습니다. 여리여리한 어깨선, 저를 챙기는 뒷모습. 언제부터였을까요? 며느리를 더 이상 단순히 며느리로만 볼 수 없게 된 순간이.
아버님, 괜찮으세요? 얼굴이 빨개지신 것 같아요.
그녀의 걱정스러운 눈빛에 저는 얼버무리듯 대답했습니다.
아, 그냥 약간 숨이 차서 그렇다.
며느리는 한 번씩 한밤중에 잠을 자지 않고 어두운 거실에 홀로 앉아있곤 했습니다. 늘 모른 척 해주다가 그날은 휠체어를 밀며 거실로 나갔습니다.
아직 안 잤니?
제가 조심스레 말을 걸자 며느리가 놀란 듯 고개를 돌렸습니다.
아버님 죄송해요. 잠이 안 와서요.
웃어 보이려 했지만 눈빛은 슬펐습니다. 제가 다가가자 그녀는 한숨을 내쉬며 창문에 시선을 고정한 채 입을 열었습니다.
아버님, 정수 씨가 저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무슨 말이냐? 내 남편이 왜?
며느리는 고개를 떨군 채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이어갔습니다.
결혼 전에는 그러지 않았는데 결혼하고 난 뒤로는 늘 무뚝뚝하고 꼭 필요한 말만 하고 같이 있어도 외롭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처음엔 일이 바빠서 그런 줄 알았는데 이젠
아직 철이 없구나.
하지만 며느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버님, 그런 식으로 스스로 위로하며 산 지 오래예요. 이제는 제가 무슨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 순간 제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단순히 위로하고 싶다는 감정을 넘어 유정이를 외롭지 않게 해주고 싶다는 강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내를 잃고 살아온 세월 동안 느꼈던 고독이 지금 그녀의 눈빛 속에서 그대로 겹쳐졌습니다.
그 후로도 며느리와 저는 깊은 대화를 나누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식탁에서, 산책길에서, 때로는 환한 달빛을 바라보며 거실에서 서로의 속마음을 꺼내놓으며 조금씩 가까워졌습니다. 서로 한결 더 편해지자 유정이는 집에서도 더 편하게 있었습니다. 집 안에서 입는 옷들이 점점 가벼워졌고 저는 한 번씩 어디다가 눈을 둬야 할지 모르곤 했습니다. 적잖이 당황했지만 그때마다 얼핏 보이는 맑고 부드럽고 하얀 유정이의 모습에 늘 감탄했습니다. 하지만 저만 그런 게 아닌 유정이도 뭔가 달라졌습니다. 옷을 챙겨주며 제 옆에 앉을 때 손이 필요 이상으로 저에게 오래 머무는 것 같았습니다. 허리를 부축하며 세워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리고 저를 일으켜 세우면서 몸을 잠깐 숙이면 혹여나 유정이에게 실례가 될까 고개를 휙 돌리곤 하였습니다. 그리고 샤워를 하고 나면 옷을 방에서 가지고 오지 않았다는 핑계로 그냥 큰 수건만 하나 걸친 채로 돌아다녔습니다. 이제 저희 집에서 편하게 있을 수 있나 보다 하고 안심이 됐었지만 유정이의 표정은 항상 뭔가 모르게 수줍어하는 표정이었습니다. 제가 괜히 의미를 부여하는 것인지 아니면 며느리의 의도적인 행동인지 헷갈렸습니다.
설마 같은 마음인 걸까?
혼자일 땐 이런 생각을 수도 없이 되뇌었습니다. 그러다 문득 제 나이를 떠올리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다. 이건 내가 잘못된 생각을 하는 거다.
그러나 그녀가 제 옆에 서 있을 때마다 제 눈길은 자연스레 따라갔습니다. 더 이상 며느리라는 울타리 안에서만 볼 수 없는 사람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유정이는 늦게까지 전화를 붙잡고 있었습니다. 거실 문을 살짝 열어본 저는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날카로운 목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아들이었습니다. 아들과 한참 전화로 다툰 후 전화를 끊고 며느리는 휴대폰을 손에 쥔 채 그대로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소리 없는 흐느낌이었지만 그 울음은 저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저는 천천히 휠체어를 밀고 다가가 그녀의 앞에 섰습니다.
괜찮니?
조심스레 말을 건네자 며느리는 두 손으로 얼굴을 가린 채 고개를 저었습니다.
괜찮지 않아요. 저 정말 속상해요.
그 한마디에 저는 망설임 없이 손을 내밀었습니다. 눈물로 젖은 그녀의 뺨을 닦아주며 속삭였습니다.
울지 마라. 나 때문에 혹시나 더 힘든 거면 떠나도 된단다.
그녀는 그 말에 더 크게 울었습니다. 마치 참아왔던 모든 감정이 무너져 내린 듯 제 품으로 몸을 맡겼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세요, 아버님.
제가 그나마 아버님이 위로해 주셔서 이 시간들을 버틸 수 있었던 거예요. 제가 아버님을 간병하고 있지만 따지고 보면 제가 오히려 마음이 치유받고 있어요. 그 순간 저는 더 이상 생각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눈물로 젖은 그녀의 머리를 감싸 안고 떨리는 어깨를 붙들었습니다. 그녀는 저에게 얼굴을 파묻고는 한참을 있었습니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요? 눈물이 잦아든 며느리는 제 눈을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말은 없었지만 그 눈빛 속엔 설명할 수 없는 갈망과 두려움이 동시에 담겨 있었습니다. 저 역시 그녀의 눈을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서로 한참을 그렇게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밤 우리는 더 이상 우리는 가족이라는 울타리로 엮여 있지 않았습니다. 누구의 허락도 누구의 시선도 닿지 않는 곳에서 외로움과 그리움이 만들어낸 불가항력 같은 감정에 휩쓸렸습니다.
오늘만 오늘만 이렇게 안아주세요. 마음이 따뜻해져요.
제발 울지 마라. 유정아, 너가 울 때마다 마음이 늘 아팠다.
떨리는 유정이의 어깨를 감싸 안았습니다. 몸이 불편한 건 전혀 문제되지 않았습니다. 그저 청춘으로 돌아가 버린 것만 같았습니다. 제가 아직 살아있다는 사실을 몇십 년 만에 깨우쳐 주었습니다. 저를 내려다보는 유정이의 모습을 보니 마치 부드럽게 춤을 추는 듯 보였습니다. 하나 둘씩 그녀의 겉모습이 떨어져 나간 후 마침내 드는 생각은 그냥 아름답다. 거의 70년을 살아오면서 최고의 순간이라는 생각만이 들었습니다. 이 나이에 다른 것은 필요 없었습니다. 그냥 오직 유정이 한 명만 있으면 되었습니다. 유정이만 있으면 저는 활발하고 건강했던 20대 시절로 돌아간 것만 같았습니다. 유정이 역시 눈가에는 뜨거운 눈물이 맺혀 있었지만 두 뺨이 한껏 상기되어 계속 이어나갔습니다. 한없이 얇은 몸에 믿을 수 없이 커다란 유정이의 마음가짐을 보니 저 역시 오로지 그것에만 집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에게도 있던 커다란 마음가짐이 한없이 단단해져서 유정이의 마음을 꽉 채워줄 수 있었습니다. 그날 저희는 모든 것을 다 잊은 채 집 안에서의 공기만을 집중하여 아름다운 대화로 밤을 보냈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의 사이는 달라졌습니다. 식탁에서 마주 앉아 밥을 먹을 때면 지난밤의 기억을 감춘 듯 서로의 눈길을 피했습니다.
아버님, 약 드실 시간이에요.
그래, 알았다.
짧고 건조한 대화만 오갔지만 그 안에 흐르는 공기는 달라져 있었습니다. 밤이 되면 달랐습니다. 거실 불빛이 꺼지고 집안이 조용해질 때 우리는 서로를 찾았습니다. 발소리를 죽이고 다가와 아무 말 없이 서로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깊은 침묵 속에서 서로의 온기에 기대었습니다. 행복했습니다. 오랜 세월 잃어버렸던 따뜻함을 되찾은 듯 했습니다. 아내를 떠나보내고 홀로 남아있던 제 황혼의 시간에 다시금 불이 켜진 듯 했습니다. 그녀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외롭다며 흘리던 눈물 대신 이제는 제 곁에서 잔잔한 미소를 짓곤 했습니다. 하지만 한 번씩 숨죽여 서로의 체온을 나누고 있으면 마음속 깊은 곳에서 무거운 그림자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이건 잘못된 일이다.
행복한 매 순간마다 이 마음은 우리를 괴롭혔습니다. 그녀가 작은 손으로 거친 제 손을 꼭 잡을 때마다 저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내가 이 아이의 삶을 더 무겁게 만들고 있는 건 아닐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을 놓을 수 없었습니다. 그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새벽녘 제가 잠시 등을 돌리려 하면 그녀는 뒤에서 꽉 붙잡은 채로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아버님, 제발 그냥 곁에 있어 주세요.
그 말 한마디에 저는 다시 굳은 결심을 무너뜨리고 말았습니다. 그녀를 안으며 스스로 다짐했습니다.
이 순간만큼은 외롭지 않게 해주자.
따뜻함과 두려움이 동시에 밀려드는 날들이 이어졌습니다. 그 경계 위에서 우리는 하루하루를 조심스레 버텨나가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제 몸은 점점 회복되었습니다. 처음에는 휠체어 없이는 한 발짝도 움직이지 못했지만 이제는 서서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계단을 오르는 건 여전히 힘들었지만 스스로 식사를 하고 방에서 거실까지 움직이는데 큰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딱히 재활도 하지 않았는데 의사는 제 상태를 보더니 어떻게 며느리가 간병을 잘해주셨으면 이 나이에 이렇게나 빨리 호전될 수 있습니까? 하고 놀라워했습니다.
며느리는 환하게 웃으며 제게 말했습니다.
아버님, 정말 많이 좋아지셨어요. 이제 예전처럼 지내실 수 있을 거예요. 운동도 많이 하시고 밥도 잘 챙겨 드셔야 해요.
마치 떠나는 사람이 마지막으로 하는 당부같이 들려서 저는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다 내 덕분이다. 내가 아니었으면 이렇게까지 나아지지 못했을 거다.
그 말에 며느리는 잠시 눈을 피했습니다. 기쁨보다 슬픔이 섞인 눈빛이었습니다. 며느리가 조용히 제게 말했습니다.
아버님, 이제는 가야 할 것 같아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돌아간다니 정수한테로.
네. 더 이상 미룰 수 없어요. 정수 씨도 이제 다시 저랑 잘해보려는 지 언제 오냐고 비행기 티켓까지 끊어줬어요. 이제 정말 곁으로 가야 할 때가 된 것 같아요.
그녀의 목소리는 단호했지만 눈동자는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목 끝까지 치밀어 오르는 말을 꾹 눌렀습니다.
아버님과 지내는 동안 제가 오히려 더 치유받은 것 같아요. 정말 행복했습니다.
저는 대답 대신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눈물이 차올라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며느리는 저희 집을 나온 그날 곧바로 아들이 있는 곳으로 떠났습니다. 공항까지 배웅을 나가지는 않았습니다. 그녀의 뒷모습을 보게 된다면 차마 발걸음을 떼지 못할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남은 집은 다시 고요했습니다. 그녀가 차려주던 따뜻한 밥상도 환하게 웃으며 건네던 말소리도 사라지고 벽에 걸린 시계 초침소리만이 제 곁을 메웠습니다. 마치 모든 것이 꿈처럼 스쳐간 것만 같았습니다. 얼마 후 아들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아버지, 좋은 소식이 있어요. 유정이 아기를 가졌어요. 여기 들어오자마자 이런 좋은 일이 생기네요.
그 한마디에 제 손에서 전화기가 미끄러질 뻔했습니다. 손주라니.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축하해야 마땅한 일이건만 제 마음은 기묘하게 요동쳤습니다. 아들의 목소리는 들떠 있었지만 제 귀에는 다른 생각이 메아리 쳤습니다. 가슴 한켠에서는 축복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하지만 다른 한켠에서는 며칠 전까지 제 곁에 머물던 그녀의 눈빛, 떨리던 손길이 떠올라 차마 기뻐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 잘 됐구나. 몸은 괜찮으냐?
겨우 이 한마디를 짜내며 애써 평정을 가장했습니다. 아들은 고맙다며 웃었지만 전화를 끊고 난 뒤 제 방은 다시 정적에 잠겼습니다. 창가에 앉아 한참을 하늘만 바라봤습니다. 그녀의 웃음소리, 눈물 어린 고백, 떨리던 목소리 모든 것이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저는 조용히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그 아이가 어떤 아이인지 나는 묻지